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드머입니다.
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카메라 책. 두 번째 카메라도 체크. 어디여도 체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드머입니다. 이게 원래 제 평소 목소리인데 이런 식으로 좀 목소리 내려고 했는데
에비마크. 오늘 BHC에서 또 오랜만에 신메뉴가 좀 나왔다고 해가지고 주문을 해봤는데 치킨집이야 BHC는. 신메뉴는 치킨이 아니야. 근데 박스에는 깨끗해서 맛있는 치킨이라고 써있어. 자, 이게 뭐야? 자, 일단 요거인데요. 자, 레드킹 폭립 신메뉴입니다. 폭립, 말 그대로 돼지 갈비예요. 치킨집인데 불구하고 28,000 어? 735g. 뼈무게 제외하면은 절반? 외지감자 제외하면 절반? 오호. 자, 그리고 고추장 직화구이 고추 14,000원. 독도한테 오늘 진수성찬이니까 식단도 먹지 말고 대기 타라 그랬는데 이거 내가 다 먹겠는데? 자, 그리고 크림치즈 트위스트 1개 5,500원, 단파 트위스트 1개 5,000원, 코카콜라 제로 1개 2,500원. 총금액은 55,000원에 배달팁 4,000원에서 59,000원. 예. 헐, 뭐야.
만원 펀치.
헐, 마이웨이는 만원 펀치? 아, 좀 아팠어. 폭소리 났어, 뇌에서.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큼큼 차금차금. 소스가 같이 와요. BHC 양념치킨 소스. 이런 거 필요 없죠. 자, 입을 좀 달달하게 만들어줄 겸 해가지고 사이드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좀 털고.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팥 들어있는 그 꽈배기 같은 거거든요? 아, 쫀득쫀득하게 맛있는데? 일단 이거 합격. 근데 28,000원짜리 폭립이라. 아, 양이. 응? 매콤해. 폭립을 굽고 한번 살짝 튀긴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
매콤하다. 매콤해. 이건 BHC에서 무슨 이벤트 맛평가 리뷰 이벤트 하는데 1등하면 아이패드 주는데 나 그거 참가하면 나 욕먹나? 지랄. <laughs> 일단 뼈에서 살이 잘 떨어지는 편은 아니야. 딱딱하진 않은데 되게 쫄깃쫄깃한 식감인데 부드럽진 않아요. 근데 폭립이 또 무조건 부드러운 제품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광고 아니에요. 예. 아, 베이비. 꽈배기 하나 더 먹어볼게요. 크림치즈 꽈배기였나? 꽈배기가 이게 맛이 좋네. 개발 잘했다잉? 꽈배기 괜찮은데? BHC가 여러분 원래 치즈볼의 강자였잖아요. 근데 치즈볼 요즘 공장 바뀌면서 졸라 이상해졌었거든요. 근데 꽈배기로 부활했네. 꽈배기로 부활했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인정이다. 킹정. 요즘 애들 말로. 내가 치킨집에서 먹은 꽈배기 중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나이 먹더니 달달한 거 잘 드시네요? 잇몸, 이가 단. 이거 <laughs> 지금 모르겠네. 28,000원은 조금 심한 것 같아. 28,000원이래. 이거 오류난 거 아니에요? 감자님. 그 감자맛. 자, 그리고 요거 자메이카인데 살짝 뭐 한국식으로 바꿔놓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 원래 메뉴 있잖아. 봄바스틱인가 그거. 거기에 소스만 좀 바꿔놓은 거네. 좀 매콤하고 자메이카랑 다른 점은 좀 고추장 소스 맛이 나요.
자메이카 롱다리가 얼마지? 이거 한 조각에 7,000원이거든요? 폭립이랑 통다리 재구매 의사요? 있겠어? 요건 있어. 이거 무조건 BHC에서 치킨 먹을 때마다 이거 무조건 시킬 거예요. 진심 개맛있어. 약간 제육 소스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그만. 자메이카 다리 하나 가격으로 하면 자메이카 더 싸다고? 근데 나 이제 궁금한 게 있어. BHC BBQ에게 나쁜 마음 없고 그냥 물어보는 건데 왜 BBQ만 욕먹어요? 가격? 따지고 보면 BHC 교촌 다 졸라 비싸지 않나? 아, 이거 내가 편드는 게 아니라 궁금해서. 아이고, 물 김치찌개 불쌍하신 분 2,000원 고맙습니다. 큰형이 총대 매는 거지? 그런가?
큰형이 총대 매는 거지.
어우 진짜 맛있다. 아, 이거 뭐 생각나냐면 옛날에 저 여러분 제가 광고했던 브랜드 중에 큰일 났다, 이름 까먹었다. <laughs> 내가 치즈볼 극찬했던 치킨집 혹시 제발. 치오남. 그래. 치오남에 요런 치즈볼이 있었어요. 안에 팥이랑 크림치즈랑 이런 거 들어있는 거. 그거 생각이 나네. 이건 좀 그래도 튼실하다 이거는. 그리고 위에 가루 같은 게 좀 뿌려져 있는데 이게 이 가루가 좀 바삭바삭한 식감을 나게 해주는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튀긴 게 맞는 게 여기 튀김의 흔적이 좀 남아 있습니다. 요것도 살짝 고추장의 느낌이에요. 아니, 맛 자체는 지랄 조시나 뱅뱅이다. 근데 폭립을 튀겼다는 거에서 좀 신박한 건가? 폭립 튀김 본 적 있어요? 근데 이거 차라리 요 양념으로 그냥 치킨 만들지. 양념 자체는 괜찮아요. 어휴, 아유, 독도 있다. 이거 몇 조각 준다 그랬는데 방송 보고 있으면 와. 안 보고 있으면 그 네 잘못인 거야, 그건.
내가
야, 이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laughs>
저것도 하나 줘. 꽈배기 맛있다며.
이거 먹고 이거 설탕 흘려서.
이게 28,000원이라고? 그냥 한 번쯤 경험해볼 만한 맛이다. 근데 폭립 좋아하는 사람이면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갈비 됐으면 맛보니까 시켜 먹을 만한 찌도?
그래? 왜 고추장 직화구이는 안 시켰나요? 드머요? 눈에 눈가에 뭐 천하장사 소세지 박았냐? 이건 뭐야? 어?
아웃백이랑 비교해서 미안한데 아웃백 가서 6만원, 7만원 주고 립 먹을 바에는 이거 두 개 시켜 먹는다.
근데 생각해보면 아웃백에서 먹는 립도 이렇게 해두면은 그냥 아웃백이랑 같은 회사잖아 지금.
5만원.
아니 근데 양념이나 이런 조합은 솔직히 졸라 괜찮아요.
괜찮아.
이거 겉에 씹히는 이 바삭바삭 씹히는 거나 양념 이거 매콤한 거부터 해가지고 맛 자체는 괜찮은데, 근데 왜냐면은 보통 치킨집에서 진짜 치킨 시켜서 비싸봤자 뭐 24,000원 이 정도잖아.
맞아.
근데 이게 치킨보단 양이 훨씬 적어 확실하게.
그리고 치킨 집에서 이런 걸 파니까 비싸게 느껴지는 거일 수도 있어. 립만 따지고 보면 별로 안 지랄!
지랄! 이거 먹어. 이거 자메이카 같은 건데 두 조각이야 애초에. 14,000원이야. 그러니까 한 조각이 7,000원인 거야.
이거 좀 선 넘었다. 맛있긴 하다. 근데 요거는 치킨이기 때문에 자메이카를 먹겠다. 자메이카 4조각도 있잖아. 자메이카 4조각이 22,000원 그 정도 하지 않아?
지랄!
뭔 컨셉이야 이 새끼 오늘.
정신 차려 정신. 요거는 여러분 진짜 양념이 좀 아까워. 립으로 쓰기 아까운 양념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럼 레드퀸 소스로 한 거 아니야? BHC?
어? 레드킹 치킨이 있어?
어, BHC.
<laughs> 아 그래?
뭐 하는 새끼야 너?
아, 내가 혹시 리뷰했었나?
몰랐어?
자, 다음은 레드윙. 이거는 뭐 레드 콤보죠? 교촌치킨에. 맞잖아 솔직히.
아, 솔직히 따지면 별로 감흥이 없는데 저 립은 괜찮다.
근데 그 예전에 먹던 레드킹이랑 맛이 달라요. 네, 솔직히 확실히.
난 그렇게 생각해.
먹을래? <laughs> 감자 왜 이렇게 커? 독도 엉덩이 같아.
거칠거칠한 것도 그렇고. <laughs> 진짜 맛은 있다. 근데 뭐 많이 시켰다 그래도 이거 다 먹어도 될 양인데?
아 이거 충분히 이거 야 이거 기다려.
아, 하나.
왜?
<laughs> 맛있었어.
아 근데 뭔가 좀 너 몇 개 먹어? 3개 먹었지?
응, 최대한.
이제 두 조각 남았거든요. 진짜 배 하나도 안 참. 거짓말 하나도 없이.
야, 그거 하나 줘봐. 네가 극찬했던.
뭐? 꽈배기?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인정 진짜.
내가 이거 꽈배기 전문점 내도 되겠는데? 이거.
꽈배기 맛있어 이거.
뭐 진짜 맛있다.
솔직히 꽈배기 아니었으면은 오늘 진짜 먹방 저 그냥 유튜브 오늘 접었거든요. 채널 삭제하고 <laughs> 너무 열받아서.
근데 꽈배기로 살았다.
꽈배기가 화가 풀리는 맛이야.
잘 먹었습니다. 맛있다.
시장 통꽈배기 vs 오늘 드시는 꽈배기?
이거.
오늘 드시는 꽈배기요. 아휴, 립 다 먹었습니다.
<laughs> 너 배 차냐? 너 뭐 거의 먹지 않은 것 같은데?
와, 일부러 이것 때문에 오늘 운동 끝나고 식단을 안 먹었거든. 아 근데 밥이라도 먹을 걸 그냥. 아씨, 꽈배기라도 먹자. 아유씨.
듣보와 탈모 또 올려달라고? 혹시 듣보와 돼지는 어때? 종주 갈 수 있어?
어?
종주?
아니, 하체 좀 더 키우고.
아, 먹을래?
어.
뭔가 이거 좀 나 좀 다이어트인데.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BHC 신메뉴 먹어봤는데 뭐 제작비가 상당할 정도로 가격이 만만치가 않은 녀석이었어요. 그런데 배가 진짜로 진심 그냥 식단 먹을 때보다 배가 안 찼어. 제가 평소 식단 먹을 때 햇반 하나랑 닭젖살 3팩 해가지고 먹거든요.
한 3개.
그것보다 배가 안 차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습니다. 뭐 BHC 형님들 개인적인 감정은 없고요. 뭐 저 광고 주셨던 거 다 알고 있고 한데 배신감 좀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해야 돼요. 장단점은 말씀드렸잖아. 막상 BHC 본사는 요거 본체 만체도 안 한다.
안 보여?
<laughs> 많이 먹으면 물리는 느낌 나요. 아, 물리진 않아요. 근데 <laughs> 물릴 양이 아니야.
어, 맞아. 여기서 근데 내가 약간 BHP를 들자면 일반 배민을 켜서 보면 패밀리 레스토랑 아니면 일반 뭐 배달 레스토랑 보면 립이 좀 비싸요. 100 몇 그램에 2만 얼마 이렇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하나 시켜 먹으면 립으로는 충분하다. 치킨집에서 립을 팔기 때문에 비싸게 느껴지는 것 뿐이다 나는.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친 새끼. 카이마 안녕히 계십시오.
이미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 우린 매일같이 복잡하지 생각이. 일어나 꺼내봐 우리 안에 숨바꼭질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